차관님, 신에게는 아직 열두 줄의 우산살이 남아있습니다. 제 우산도 씌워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법무부 차관의 황제 의전 때문에 많이 분개하셨죠? 어, 사람이라면 정말 저렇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었고, 심지어는 그게 기자들이 요청해서라는 어, 변명까지 하고 있는데, 설사 기자들이 요청했다고 하더라도 차관이 분명히 뒤를 돌아보면서 그 담당 직원이 우산을 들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죠. 정말 사람이 먼저였다면 오히려 그를 일으켜 세워주고 어, 우산을 자기가 드는 것이 인간적인 모습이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점에서 그렇게 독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김정은도 우산은 자기가 직접 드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보통강 다락주택지구를 현지 지도했던 김정은의 모습이 영상을 통해서 공개되었는데, 놀랍게도 그 영상을 보면 김정은이 혼자 우산을 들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비가 그친 다음에도 우산을 접어서도 김정은이 우산을 들고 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그 독재 정권의 김정은도 우산을 직접 드는데 법무부 차관 어떻게 어, 그렇게 할 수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우산 지붕 없는 살만 있는 우산입니다. 차관님, 신에게는 아직 열두 줄의 우산살이 남아있습니다. 제 우산도 씌워드리겠습니다.